오늘 말씀은 욥기 27장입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25장에서 수아 사람 빌닷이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모두 아는 것처럼 그렇게 호언장담하는 것을 보면서 26장부터 너가 어떻게 하나님을 그렇게 잘 아는 것처럼 얘기하니? 사람은 하나님을 헤아릴 수가 없어. 너가 감히 그렇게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수 있겠니? 라고 얘기를 하고요. 27장에서는 이어서 풍자하고 그래서 너가 얼마나 어리석은 말을 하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시작합니다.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너가 범죄해서 지금 이렇게 벌을 받고 있어라고 하는 친구들의 말에 대해서 아니야. 내가 삶이 그렇게 살지 않았어. 그리고 너희들 말 때문에 내가 영향을 받아서 이제부터라도 그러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니 난 막 살 거야? 아니야, 난 그러지 않을 거야. 끝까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나는 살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의 이익을 얻었으나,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하나님께서 동행하는 자와 아닌 자는 이 땅에서 벌을 받고 안 받고 이 땅에서의 잘 살고 안 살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안 들으시는가의 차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계속 이어서 강조하고 또 강조하죠. 이 땅에서의 삶의 모습이, 풍족함이 악인과 의인을 나누는 기준이 되지 않아. 결국에는 악인이 흥왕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의 흥왕함이 의인을 위해서 사용될 거야 라는 거죠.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의 밤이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